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오늘 또 연휴 세 번째 날 아침에 멀리 또 천안에서 임실에서 이렇게 또 합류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음, 오늘은 제법 훤한 산지를 택했어요. 지난 여름에 제가 길을 잃어버려 가지고 한번 죽을 뻔한 <laughs> 그런 산지인데 워낙에 산이 큰 산이에요. 예, 그래서 음, 오늘 안내를 하고요. 그리고 어, 명절도 되고 해가지고 제가 따로 어떻게 선물을 못 하고요. 오늘 제가 이제 유튜브 올리면 선착순으로 열 분한테만 오늘 내일 만나는 생강촉들을 명절 지나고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댓글에다가 음, 번호를 매겨주세요. 순서대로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해가지고 제가 십 번까지만, 이제 많이는 제가 못 해드리고 열 분한테까지만 제가 해서 명절 지나고 오늘 키워볼 만한 종자목들 만나면 제가 이렇게 택배로 보내도록 할게요. 혹시나 못 만나게 되면 제 분에 있는 거라도 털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. 음, 제가 경제적인 상황이 좋지가 않아서 많이는 못 해드려요. 그러니까 딱 열 분까지만 해서 선착순으로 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따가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예, 산지 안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예, 이쪽 산지가 서반이 좀 많이 나오는 산지여 가지고요. 발부촉 같기는 한데요. 한번 뿌리 좀 확인해 볼게요. 이 친구를 첫 번째로 해가지고 어, 이벤트 상품으로 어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촉짜리 발부가 달려 있네요. 태촉 발부고요. 음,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친구 같아요. 그래서 어, 딱 열 분만 어, 선착순으로 해서 명절 지난 다음에 무작위로 제가 어, 그 상품은 제가 산지라 번호는 못 매기겠어요. 그러니까 어, 오시는 순서대로 해가지고 열 분 모아 가지고 보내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마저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굉장히 후육질의 난초예요. 음, 한쪽은 토끼가 한번 배 먹다가 간 것 같아 가지고, 근데 입장이 음, 까랑까랑 하고요. 굉장히 후육질이에요. 어, 이 친구도 이벤트에 신청하신 분한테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생강이 달려있는 생강촉이에요. 모양새도 굉장히 좋습니다. 잎 끝처리도 좋고요. 그래서 키워보셔도 좋을 난초 같아요. 그래서 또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산의 중턱쯤에서 아롱설을 하나 만났네요.
이 친구도 한번 키워보고 싶은 구독자분 어, 번호를 매겨가지고 어, 어, 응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생강촉은 아니고요, 발부촉이네요. 어, 발부 두 대는 제가 떼서 묻어 놓고요. 어, 모촉만 가져갈 수 있도록 할게요. 첫 번째 <laughs> 정상부까지 왔는데요. 산지 한지하는 저보다 어찌나 다들 빨리 앞서 가시는지 저 혼자 뒤처져 있네요. 근데 이, 이쪽 산지는 보성강하고 주암댐이 좌우로 쫙 끼고 있어 가지고요. 어, 비가 오지 않았는데도 땅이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네요. 그래서 난초들이 다 싱싱합니다. 어, 감사하네요. 생강촉도 제법 많이 보이고요. 어, 또 제 감사한 마음 담아 가지고 보낼 수 있는 입변 개체를 많이 만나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발부촉하고 또 입변 개체 생강촉 하나 만났네요. 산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예, 천천히 타보도록 할게요. 아, 이 친구가 엽성이 굉장히 좋은데요. 어, 생강촉이면 좋겠어요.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하게도 또 생강촉이네요. 그리고 잎장이 완전 후육길이에요. 잎끝이. 아, 그래서 이 친구도 한번 기대해보고 키워볼 만한 친구 같아요. 마음에 드시는 분 번호 남겨주세요. 이제 가급적이면 원하는 개체들을 가져가면 좋은데 또 어, 기호도가 다 다를 거라 생각돼 가지고 어, 염려가 되긴 하네요. 부지런히 좀 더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떡잎장이 좋은 생강촉을 하나 만났어요. 천안에서 오신 사장님이 너무 먼저 앞서가 가지고 쫓아가느라고 난초에 집중이 안 되네요. 아, 이 친구도 어, 마음에 드시는 분은 번호 남겨주세요. 아, 잎이 굉장히 넓어 가지고 예사롭지 않은 난초인데요. 두 촉이 올라왔는데 아래 생강이 달려 있어요. 그리고 모촉은 토끼들이 뜯어먹은 것 같네요. 근데 잎이 넓어 가지고 음, 이 친구는 좀 인기가 좋을 것 같은데요. 잎성이 괜찮습니다. 잘 키워보면 음, 기대할 만한 신화가 나올 것 같아요. 음, 이 친구도 역시 원하시는 분 번호 남겨주세요. 어, 두 번째 산지로 이동하려고 지금 내려가는 중인데요. 어, 입변에 생강촉이 있네요. 뿌리 좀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란하면서 목대가 <laughs> 부러져 가지고요. 어, 아깝네요.
예? 예? 예. 이 친구는 토끼촉이 돼가지고, 음, 엽성은 좋은데요. 굉장히 까랑까랑한데, 음, 특성을 잘 모르겠습니다. 나머지가 다 토끼촉이 돼서 생강촉이긴 한데요. 예, 묻어두고 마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산지까지 탐란 마치고요. 두 번째 산지에서는 음, 꽝산행했습니다. 그래서 임실에서 오신 사장님은 몇 촉 그래도 변좋은 개체 만나셨더라고요. 네, 저번에도 느꼈지만 음, 초보 애란이 치고는 난을 잘 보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천안에서 오신 사장님이 오늘 그다지 소득이 없어 가지고 좀 죄송스럽네요. 그래서, 음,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음, 번호로 댓글을 달아주세요. 숫자로. 음, 그래서 십 번까지 제가 음, 취합해 가지고 화요일 오늘 몇 촉 못 만나서 화요일 산책까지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음, 그 열 분한테 가급적 좀 좋은 종자로 선별해서 보내려고 합니다. 무작위로 보낼 거고요. 그래서 예, 참여해 주신 분들한테 예, 다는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열 분만 해서 어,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그래서 남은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또 내일 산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